왜 나이가 들수록 주위 사람들이 좀 이렇게 뭐랄까? 좀 걸러진다고 해야 되나? 한번 이렇게 물갈이가 한번 되지 않나요? 저는 좀 그런 편이, 저는 요 근래 들어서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하는데, 그게 어떻게 생각을 하면은 어릴 때 때는 그냥 우리가 뭐 다 똑같은 위치잖아. 뭐 서로의 뭐 어떤 사회적인 위치나 이런 게 다르지 않고, 뭐 누가 수입이 많고 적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너나 나나 똑같이 뭐 아무것도 모르는 학생이고 똑같이 너나 나나 동등한 뭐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그냥 뭐 재밌고 같이 노는 거 재밌으면 친구가 되잖아요. 근데 그게 이제 20대 때까지도 그게 잘 유지가 될 수 있어. 근데 이제 30대가 넘어가면은 30대 중반 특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딱 나는 그 사람의 인생 루트가 달라지는 길목이 30대 중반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20대 때는 뭐 얘도 나도 자리를 못 잡으니까 막 우왕좌왕 좌충우돌 약간 그런 시기고 30대부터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갈 길이 정해지면서 30대 중반 정도가 되면 이제 어느 정도 각자의 갈 길의 자리를 명확하게 잡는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본인의 위치들이 이제 정해진다. 평생의 위치가 어느 정도는 정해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30대 중반 정도가 되면은 이제 사람이 한번 좀 걸러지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사람의 생활 수준과 나의 생활 수준과 뭐 이런 하고 있는 일 그리고 여러 가지 면에 뭐 생활 환경 등등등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나이가 들수록 그 사람들을 만났을 때 할 수 있는 대화의 어떤 주제나 대화의 질이나 이런 공감대가 어릴 때는 뭐 뭣도 모르니까 뭐 그냥 뭐 연애 얘기, 뭐 남자 얘기, 여자 얘기, 뭐 이런 얘기로 뭐 공감대를 형성했다면은 이젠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인생사에 대한 얘기들을 더 많이 공유를 하게 되니까 그런 대화 코드가 안 맞으면은 약간 대화가 되게 시간 낭비다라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, 저는. 그래서 비슷한 생활 수준을 가진 사람들, 비슷한 생활 수준과 어떤 비슷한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하고 만나서 얘기를 해야 그 시간이 되게 재밌고 유익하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게 어느 정도 막 너무 차이가 나는 사람들을 만나면은 약간 현타 올 때 있다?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? 이런 현타가 약간 올 때가 있어. 최소한 나와 같거나 나보다 더 좋은 방향으로 나보다 더 뭐라도 나은 삶을 살고 있는 사람들하고 만나는 시간이 유익하다고 느껴지고 그런 사람들과의 시간을 보내는 게 내 인생에 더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. 어떻게 생각하면은 냉정하다면 냉정한 거겠지? 저는 근데 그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유유상종. 끼리끼리 어울리는 거잖아요. 그렇다 보니까 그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어릴 때는 뭐 너나 나나 뭐 다 뭐 없으니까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그래도 명확하게 갈리기 때문에 내 인생에 도움까지는 안 주더라도 내 인생에 해가 될 것 같은 사람들은 이제 약간 좀 쳐내는 게 나는 맞다고 생각해. 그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비슷하게 어울려지는 것 같아요. 생활 수준이나 대화 코드나 관심사가 비슷한 사람들끼리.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. 누군가가 나를 만나는 시간이 인생에서 시간 낭비라고 생각이 되고 나를 만나는 시간이 시간을 허비했다고 생각되지 않는 사람이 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 누군가가 나를 만나는 게 아, 쟤를 만나면은 그래도 유익한 시간이고 쟤를 만나는 거 자기의 인맥이다 라고 생각이 될 만큼의 내가 어떤 그런 사람이 되는 게 그게 이제 나의 삶의 방향의 목표가 아닌가. 지금 30대 중반 정도 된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앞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거를 생각을 했을 때 좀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